근성이 좀 떨어져서 좀 성질대로 짓는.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런 거 좋습니다. <laughs> 예.
그 표정도 보면 표정 보세요. 하기 싫어 억지하는 표정이잖아요.
<laughs> 이게 억지라는 건가요?
그러니까 우리 초반에는 좀 잘 못하는 선수예요. 유럽에서도 가장 빨리 포기하는 선수예요.
아, 네.
예.
아, 백플립으로 바로 그냥 공격을 응수를 해버립니다.
네.
자, 이런 것이 이제 상대 허점을 찌르는 거거든요. 아, 얼굴만 대시면 됩니다.
아니요, QR 아니고 온도만 주세요.
얼굴. 아,
예.
네.
전화드린 김정근이라고 합니다.
아, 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허윤 아나운서입니다.
네. 예.
예.
<laughs>
반갑습니다.
MBC는 처음, 해설은 처음 오시는 거죠?
MBC 처음입니다.
스포츠는 MBC죠.
맞습니다. <laughs> 스포츠는 MBC. 제가 오늘 오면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88년 첫 탁구 정식 종목이 되면서 제가 개인 다시 첫 금메달 땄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16년이 흐르고 2004년에 아테네 때 유승민 회장이 또 금메달 땄어요.
유승민 회장이 땄죠. 예.
그리고 16년이 흐르니까 지금 이제 도쿄 올림픽인 거예요.
그러네.
그래서 느낌이 좋아요.
와. 약간 여기 소름 돋았어요, 지금. 오.
예, 제가 좀 운이 좋아요.
와, 16년 주기설.
예.
자료 뽑아오시는 동안 너무 소름 돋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예.
위원님이 처음 금메달 따신 게 88년. 그리고 16년 있다가 유승민 회장 금메달.
네.
그리고 16년이 흘렀대요.
금메달 딸 것 같아요.
16년 주기설.
그냥 16년이 그냥 흐른 건 아닙니까?
아니에요. 기다리고 있어요.
아,
여기요? 아이, 왜 이러세요, 진짜.
예?
지금.
16년을 우리가 금메달 따려고 기다렸어요.
아.
제가 좀 뽑아봤는데 탁구 용어가 좀 바뀌어가지고 뽑아갖고
야, 위원님 첫 만남에 이렇게까지 공부를 많이 해오시면 저희한테 이렇게 책 한 권을 숙제로 주고 이렇게.
혼합 예, 혼합 이번에
저희는 지금 8장 갖고 왔는데 지금 한 50장을 갖고 오시면 탁구만 할까요? 올림픽 때?
저희들이 예를 들어 탁구 기술로
네.
커트.
커트라고 많이 했는데
네.
예.
그 ITTF 용어 보면은 푸시라고 돼 있어요. 또
아, 푸시가 정확한 용어로 수정이 됐구나.
탁구를 좋아하는 사람은 또 이거 지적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커트가 이 푸시로 바뀌었답니다. 예.
제가 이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그 아시아 선수권 대회를 저는 고1 때 나갔어요.
네네. 네.
첫 대회가 태극마크다고 첫 대회에 나갔는데 북한이에요.
예.
얼마나 쫄았겠어요 제가.
<laughs>
화장실에서 북한 선수를 만난 거예요.
예.
그때 저는 뭐 16살 때고 전 너무 긴장해서 막 세수하고 난리치고 화장했는데 첫 마디가 동무가 유남규래 딱 그러는 거예요. 저를 안 보죠.
잘하시는데요? 잘하시는데요?
너무 긴장해. 아, 네 했더만은 잘하라오 하더만 딱 나가는데 그래서 벌써 제가 기선을 잡히거든요.
아, 기싸움에서 밀리셨구나.
밀렸어요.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제가 많이 울었거든요.
유남규 의원님의. 다시는 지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그때 드셨군요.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북한하고 할 때. 그때만 해도 저희들이 되게 못 살고 되게 어려운 줄 알았어요. 오히려 저희들을 너무 가엽게 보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벌써 얼굴만 봐도 누가 알잖아요. 우리는 벌써
그렇죠, 그렇죠.
혈색이 좋고.
우리는 시합 가면은 저희들은 시합 전날에 많이 안 먹거든요.
어,
근데 거기는 막 세 그릇씩 먹는 거예요.
어, 어.
뷔페로 나오니까. 근데 그것만 봐도 벌써 우리가 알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알아요. 북한 선수들도.
음,
그래서 지금은 자연스럽게 그게 많아요.
음.
선수들이.
자, 2016 리우 올림픽 남자 단식 32강전 경기 이상수와 크리스찬의 경기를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이상수 선수의 가장 장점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강한 스피드를 갖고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그래도 유일하게 중국을 이길 수 있는 선수라고 이때까지 평을 했었고요. 또 반면에 불규칙 바운드의 적응력이 좀 떨어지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금메달도 딸 수 있지만 또 1, 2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극과 극의 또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는 선수네요.
탁구밖에 모릅니다. 굉장히 성실하고 밤에도 그러고 낮에도 그러고 아침 새벽부터 탁구를 굉장히 사랑하고 <laughs>
네. <laughs> 밤에도 탁구를 사랑하는 거면은 뭐
야간에도 하는데 이 크리스찬 선수도 과거에 신인 때 유럽에서 챔피언 딴 경험이 있거든요. 굉장히 또 훌륭한 선수인데 근성이 좀 떨어져서 좀 성질대로 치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거 좋습니다. <laughs> 예.
성격이 좀 와일드하다 보니까 조금 자기가 박자 안 맞으면은 좀 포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예. 한 점 차이로 따라붙고 있는 이상수입니다. 자, 짧게 넘기고요. 짧게 짧게. 코너를 노렸는데요. 이번에는 크리스찬의 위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표정도 보면 표정 보세요. 하기 싫어 억지로 하는 표정이잖아요.
<laughs> 이게 억지라는 건가요?
그러니까 우리 이상수 선수가 저기 말리면 안 돼요.
예.
네, 자기를 좀 더 집중해서 예, 좀 더 냉정하게 할 필요성이 있죠.
<laughs> 네.
그렇죠.
자, 이번에도 지금 백으로 넘긴다는 것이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상수 선수는 항상 초반에는 좀 잘 못하는 선수예요. 좀 발동이 걸려서 좀 이제 후반에 또 자기 박자 타임이 나오는 선수예요.
네.
근데 이상수 선수는 힘이 좋기 때문에 디펜스보다는 공격을 많이 해야 되는 선수거든요.
자, 잘 찔렀어요.
그렇죠.
이번에는 푸시 공격이 좋았죠?
지금 크리스찬 선수가 이상수 선수가 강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철저히 짧게 짧게를 좀 기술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도 좀 불리한 것이 상대 서비스거든요. 이제 리시브를 하게 되면은 이제 디펜스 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3구 공격을 안 주는 리시브를 해야 되고.
쉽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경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 좋아요.
아, 이번 공격 훌륭했는데요.
아주 과감한 공격. 이상수 선수.
자, 리시브.
잘했어요.
백플립으로 바로 그냥 공격을 응수를 해버립니다.
네.
자, 이런 것이 이제 상대 허점을 찌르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이상수 선수가 수비를 하게 되면 자기가 불리한 거 알기 때문에 승부를 걸은 거죠.
자, 크리스찬의 표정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별로 이렇게 좀 성의 있는 표정은 아닌데요.
네, 맞아요. 지금 이제 유럽에서도 가장 빨리 포기하는 선수예요.
아, 네.
예, 그래서 조그만 심리적으로 좀 이용도 하고.
<laughs> 예.
근데 크리스한 선수가 포기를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 한번 뭐 여쭤본 적 있습니까? 그 표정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제가 이 남자팀을 14년을 했었는데 이 친구랑 제가 게임을 벤치를 많이 봤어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 선수가 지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드라이브! 최종 게임까지 가는 혈전 끝에.
더 안 해봐도 될 거야.
해설하시는 거는 너무 잘하셔가지고.
예, 뭐 저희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만 잘하면 돼요.
Yeah.
지금 나와 어디든 가자. 지루한 하루 여기까지만 올스타.
작은 가방 운동화 챙겨. 자, 더 크게 라디오를 높이고 코발트.